안녕하세요. 손끝의 진심 디자이너 성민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어, 저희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 지훈님 머리를 해주면서 어, 여러 가지 좀 팁들을 드리려고 해요. 이제 우선 지훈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이 친구 머리를 하면서 이런 머리를 할 때는 어떤 점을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은지 여러 팁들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지훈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제 캐주얼한 느낌의 <laughs> 얼굴이잖아요. 캐주얼한 느낌의 얼굴이 이제 얼굴이고, 그리고 지훈님 이렇게 보면 지훈님은 이 구렛나루 잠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좀 구렛나루도 이게 좀 진하고 전체적으로 보면 눈썹도 되게 지훈님 진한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봤었을 때 약간 전체적으로 약간 좀 털이 많은 느낌의 <laughs> 얼굴이다. 그래서 이게 지훈님 같이 이렇게 캐주얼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머리가 뭔가 이게 딱 떨어지게 되면 느끼해 보일 수가 있어요. 딱 떨어지게 하면. 그래서 저는 약간 지훈님의 이런 캐주얼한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우선은 전체 약간 스핀스왈로 느낌으로 오늘은 파마를 말아서 러프한 느낌으로 표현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좀 수분감 많은 제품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머리를 할 때 보통 남자분들 요새 다 다운펌은 다 기본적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지훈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얼굴을 보면 여기 좀 광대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광대가 있는 반면에 여기가 조금 이제 들어가 있는 편이거든요. 이 관자놀이 부분이 약간 요런 경우에는 어, 오히려 저는 다운펌을 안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처음에 아니면 다운펌을 했을 때는 여기가 딱 들어가게 돼버리면 광대 부분이 엄청 부각되면서 여기가 눌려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에 많이 뜨는 쪽만 살짝만 다운펌해서 그렇게 오늘 어, 시술을 해보겠습니다.
그 혹시 지훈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있나요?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아. 지훈님이 보여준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뒷머리 다운펌 무조건 해야 되는 머리예요. 그래서 뒷머리 다운펌을 하지 않으면 그렇게 명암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훈님 같은 경우에 이게 두상을 만져보면 여기 쪽이 튀어나왔어요. 뼈가 되게 튀어나왔거든요. 이 두상의 조건이 다운펌을 하면 오히려 단점이 부각되는 상황이라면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고객님이랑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최대한 그래도 지훈님이 원하는 그 느낌이랑 가까울 수 있게 다운펌은 하지 않고 최대한 좀 타이트하게 해서 이게 뒤에 깔끔하게 머리를 뒤에는 정리를 할게요. 그렇게 어, 그렇게 해줄게.
<laughs> 그래서 우선 커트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파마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우선 이제 이 two block 라인 밑에 쪽을 먼저 자를 건데요. 이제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기가 좀 들어가 있잖아요. 어, 여기 부분 길이를 너무 타이트하게 자르면 상대적으로 이제 또 여기가 튀어나와 보일 수 있거든요. 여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밑에 기장은 조금 살리면서 위쪽을 좀 타이트하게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구렛나루 부분을 자를 건데 광대가 좀 나와 있는 편이 큰 편이라서 여기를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잘라버리면 광대가 더 넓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구렛나루 부분은 너무 타이트하게 안 자를게요. 딱딱 안 떨어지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완성을 하겠습니다. 오늘 스핀스왈로로 말 거기 때문에 스핀스왈로 특징이 좀 볼륨감이 많이 살거든요, 파마가. 그래서 이 위에를 짧게 잘라버리면 너무 여기만 또 방방 떠버려요. 그래서 지금 기장도 조금 짧거든요. 그래서 여기 기장은 다 살릴게요, 뒤쪽은. 또 아까 지훈님이 원한 게 여기는 좀 타이트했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그래서 요 길이 기준으로 이제 밑에 쪽을 좀 타이트하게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이렇게 뒷머리 자를 때 좀 속도를 위해서 이거 보통 잭을 끼고 바로바로 이렇게 자른 편이거든요. 잭 끼고. 근데 골격 부분을 좀 커버치기 위해서는 어, 잭 끼고 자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런 경우는 그냥 빗으로 대고 제가 모양을 만들어가면서 자르는 게 더 유리해요. 두상을 만져보면 얘가 되게 높은 편이에요. 위에 쪽이. 이쪽 두상이 높거든요. 우리가 오늘 스핀스왈로 머리를 할 거잖아요. 그 머리 했을 때 위쪽만 너무 볼륨감이 떠버려요. 그러면 이제 얼굴이 또 길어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너무 타이트하게 자르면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밑에 길이랑 이어지게는 안 자를 거거든요. 길이 확보를 위해서. 근데 오늘 저희는 위쪽은 살짝 다운펌을 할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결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연결 안 되게 좀 가볍게만 해놓을게요. 어. 깔끔해졌죠? 그리고 이제 여기 구렛나루 기장 이 밑에 쪽을 일부러 타이트하게 안 잘랐어요. 좀 두께감을 남기고 잘랐기 때문에 이런 분들 자르실 때는 일부러 여기를 조금 기장감을 남겨준다. 어, 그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머리는 다 잘랐고요. 이거 보통 이 옆에랑 뒤에만 자르고 앞머리랑 이 윗머리는 아예 안 잘랐어요. 좀 길이가 짧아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커트는 끝났고 설명하면서 파마 진행할게요.
지금 잘생긴 적.
지훈아, 너 파마 준비해놨니? 저는 이제 다운펌을 해놓고 상태에서 파마를 말 거기 때문에 다운펌 약은 거의 이제 중성펌제 정도로 엄청 약한 약으로 사용해서 방치를 오래 할 거기 때문에 어, 약한 다운펌제로 할 거고요. 이제 이렇게 다운펌을 할, 볼 건데, 지훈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얼굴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눌렸다고 이렇게 보면 이게 광대가 엄청 커 보이거든요. 이렇게 눌려 보이면. 그렇기 때문에 지, 이런 지훈님 같은 경우에 이 밑에 부분이 볼륨이 절대 죽으면 안 되는 머리예요. 그래서 지금 다운펌은 여기 two block 라인 쪽, 여기 위쪽 위주로 다운펌 밸런스 잡겠습니다. 약을 바를 건데 지금 이렇게 머리카락을 보면 사 개월 전쯤에 이제 아이론펌을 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약간 그 열변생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럼 여기는 건강한 머리고 여기는 손상된 머리잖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일반 펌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게 약을 나눠서 바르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밑에 쪽에는 산성 펌을 먼저 발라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쓸 메인 알칼리 펌제를 또 전체적으로 덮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 여기 밑에 쪽에는 산성펌이 먼저 발라져 있었기 때문에 좀 더 강한 약이 여기 좀 닿는다고 해도 이 머리카락이 충분히 견디거든요. 처음에 먼저 이거 여기 좀 손 상한데 산성펌제를 다 발라놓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알칼리 펌제를 덮어서 시술할게요. 오늘 펌제는 이제 요 시스테인 베이스인 일반 펌제를 쓸 거예요. 시스테인 펌제를. 왜 그러냐면 이게 지훈님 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약간 딱 봐도 살짝의 뭔가 그 지저분한 느낌이 이미 있거든요. 이게 살짝 곱슬기가 머리가 있어가지고. 근데 오늘 저희가 하는 머리가 스핀스왈로 머리잖아요. 스핀스왈로처럼 이제 컬이 많아지게 돼버리면 머리카락 윤기가 더 잃어요. 컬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흔히 일반 펌제 쓰는 치어 펌제를 쓰게 돼버리면 치어 펌제의 특징은 거친 느낌이거든요. 일반 펌을 할 때. 그럼 여기서 엄청 거친 느낌이 엄청 강조가 돼버려요. 그러면 지훈님은 오히려 좀 그 완성된 이미지가 너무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또 시스템 펌제의 특징은 이제 부드러운 컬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펌제로 파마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저는 파마를 말 때 항상 이제 먼저 섹션을 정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섹션을 정하냐면 볼륨감이 어디서부터 필요할까를 정해요, 저는. 그래서 볼륨감이 필요 없는 곳에는 파마를 말지 않거든요.
네, 요 정도로 정했고요. 이제 여기 밑에 머리는 저는 이제 파마를 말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직모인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예 파마를 말지 않으면 연결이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밑에 쪽만 핀컬로 살짝 말아주면 연결감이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우선 구역 설정했고요. 핀컬로 컬이 필요 없는 구간은, 그 다음에 나머지 머리들은 먼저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산성 펌지를 그 상했던 부분에 발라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거울을 보고 볼륨감이 필요 없는 곳 구역을 핀컬로 고정해주고요. 이제 여기 뒤쪽부터 와인딩을 해볼게요. 이걸 도포한 다음에 어, 스핀 스왈로를 이제 마는 테크닉은 여러 가지 있는데, 흔히 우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돌려가지고 핀컬로 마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로드로 마는 경우도 있는데, 로드의 경우가 핀컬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표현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로드로 마는 느낌으로 테크닉으로 진행할게요. 우선 그래서 저는 좀 러프하게 말 거여서 한 두 바퀴 반 돌려가지고 머리 고정하고, 그 다음에 로드 그래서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쪽을 말 거예요. 센터. 근데 이게 센터 쪽도 보면요, 여기 부분 모발 흐름을 보면 지금 이렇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여기 기점으로 머리가 살짝 갈라지고요. 이쪽은 여기 기준으로 머리가 살짝 갈라져요. 두상의 골격이 지금 다르다는 거겠죠? 요, 요 기점으로. 그래서 그 기점으로 해서 섹션을 나눠서 두상에 맞게 이렇게 손으로 쓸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높아요. 두상이 높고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 말 때는 로드 자체를 좀 크게 말아가지고 여기는 일부러 좀 컬을 약하게 더 표현할게요. 여기보다는 그래서 앞쪽이 좀 더 세게 표현해서 이 두상의 단점을 좀 보완할 수 있게, 여기가 좀 더 볼륨이 살고 여기는 많이 안 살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하겠습니다. 자, 크게 말겠습니다.
아까 두상이 여기가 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이렇게 두 개로 와인딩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앞쪽은 이제 위쪽보다는 좀 세게 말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세지면 흐름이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어, 앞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센 느낌으로 컬이 표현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드를 점점 작은 거 쓸게요. 그리고 이제 돌리는 방향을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왼쪽으로 돌렸고요. 이 앞에 거는 반대로 돌렸고, 이게 좀 섞일 수 있게. 그래서 교차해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다시 왼쪽 쪽으로 돌려서 파마를 말게요. 여기는 또 반대쪽인 오른쪽으로 돌리고, 로드가 점점 작아질 수 있게. 앞머리 부분은 제일 강하게 말겠습니다. 여기는 좀 약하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죠. 여기 옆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돌려서 말았잖아요, 머리카락을. 여기 위쪽보다는 조금 돌리는 횟수를 조금 줄인다는 느낌으로 말게요. 왜냐면 이쪽이 옆쪽에 컬이 강하게 나와버리게 되면 배가 방방 떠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줄이는 정도는 앞쪽보다는 뒤쪽이 조금 더 이 돌리는 정도는 조금 덜하게, 좀 이렇게 앞머리 쪽은 이렇게 볼륨감 있어 보이면 그 입체적으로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이쪽 부분은 남자들이 제일 이제 볼륨감 생긴 거 싫어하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좀 바퀴수를 좀 줄여서. 어, 반대쪽은 이제 그렇게 똑같이 말면 됩니다. 와인딩 끝났고 거의 스티머로 할게요. 스티머로 어, 열처리 십 분 들어가고 또 자연 방치 십 분 하겠습니다.
생략!
어, 이제 테스트를 하나 볼게요. 머리. 어, 요 정도면 딱 그 제가 원하는 느낌이 나왔거든요. 저희 세척 중화를 할 거예요. 그래서 샴푸실에서 머리를 한번 헹구고 나와서 <clears throat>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중화를 하겠습니다.
중화.
샴푸하고 나왔고요. 지금 머리 말리기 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말리기 전에 됐고, 이제 이런 느낌의 스핀스왈로 펌들은 머리에 윤기가 없어지면 자칫 잘못하면 머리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를 말릴 때도 웬만하면 뿌리 안쪽만 말리고, 그리고 이제 스타일링 제품 같은 경우에도 머리에 좀 유분기랑 수분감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제품이 좋아요. 근데 또 너무 무거운 제품을 바르게 되면 머리가 전체적으로 볼륨이 너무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요새는 이렇게 이렇게 무스 타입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제품으로 머리를 충분히 네, 이렇게 충분히 발라주고 머리 이제 안쪽만, 안쪽 위주로 말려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지금 머리를 말렸고요. 머리를 말릴 때, 어, 뿌리 위주로 말렸어요. 뿌리 위주로 말려. 이게 보통 이제 말릴 때 끝에 부분까지 너무 이런 스핀스왈로 느낌 이런 머리들은 끝에까지 다 말리게 되면 너무 부해질 수 있기 때문에 뿌리 위주로 말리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살짝 서강준 닮아진 것 같아갖고 기분이 너무 좋고요. 조금 더 제 외모가 부각될 수 있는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혹시 자존감의 원천은 어딜까요?
저희 부모님입니다. 엄마가 맨날 잘생겼다 해가지고.
<laughs> 사랑을, 사랑을 많이 받고 자라셨나?
이제 여러 가지 테크닉을 내가 할 수 있다면 뭐 스핀스왈로도 핀컬로도 말 수도 있고 로또로도 말 수 있는 테크닉이 있다면 이제 그 상황에 맞게 고객님한테 맞는 느낌으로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한번 이제 매 살롱에서 일하실 때도 뭐 전체적인 분위기, 얼굴형 같은 거 좀 고려해봐서 머리를 또 이렇게 해보시면 또 다른 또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이상 성포태진심 성민이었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야, 팬티가. 좋아.